다이노스터 공룡과 함께 모험을 시작했어요. 그 다음 이 정도밖에 몰라.
아, 그래?
응.
엄마 다 듣고 싶은데.
그래도 모르잖아.
잘 생각해봐. 다이노스타.
몰라.
그 다음에 뭐라고?
모른다고!
뭐 짜증내? 엄마 기분이 갑자기 나빠지려고 그러네. 수호가 짜증내서?
다음은 모른다고!
그거 친절하게 얘기해줘야지 왜 그렇게 얘기하냐?
그 다음은 몰라, 엄마.
그렇구나. 친절하게 얘기 부탁해.
아빠 오면,
응,
아빠 오면 노래로 틀어주면 내가 잘 해볼게.
응. 아, 아빠가 와서 노래를 들려주면 수호가 다시 외울 거야?
엄마, 다이노스터 같이 보자. 나 자면서 눈 뜨고 다이노스터 볼래.
자면서 어떻게 눈을 뜨냐?
나 쉬면서 볼래, 그냥. 그냥 이렇게 쉬을래. 그냥 쉬면서 이렇게.
쉴 때는 수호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편하게 누워있는 건데?
그래도 뭐 볼래?
수호가 요즘에 친절하게 말을 잘 안 하는 것 같아.
그래도 뭐 볼래? 그래도 뭐 볼래?
이거 귀엽게 하면 엄마가 마음이 조금 좋아질까?
그래도 뭐 볼래? 그래도 뭐 볼래?
아, 이거에는 엄마가 못 이기겠다.
왜?
너무 귀여워서.
엄마가 왜 못 이겨? 한번 틀어줘 봐.